아, 정령, 정령 이게 최선인가요? 아!
合わせてにひゃくさんじゅうはちまんろくせんとう。
무서워.
日常生活をガラッと変えて対応を取る必要はない。
落ち着いて日頃からしている地震への備えを今一度点検してほしいと、すぐにできることとして家具の固定、避難場所、避難経路の確認のほか、緊急時にどうやって家族と連絡を取り合うか決めておくことなどを挙げた上で、落ち着いて生活することが大切だと強調します。
비상용품 좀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워. <laughs> 단 건전지 두 개가 단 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단 일인데, 그리고 또 뭘 사야 되지? 저는 초보잖아요. 저는 지진 대비 물품 사는 거 초보니까 너무 쓰잘데기 없는 거 사온 것 같다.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장을 봐버렸거든요, 지금. 일단 진짜 필요했을 것 같아서 산 거 거즈고, 손전등 샀고, 건전지, 요거 소독약, 이거 우비, 이거는 열나면은 열 낮춰주는 만능봉투가 될 예정입니다. 이것도 어쨌든 구급약품으로 산 거고, 이제 그러다가 고칼로리 음식을 사야겠다. 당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사탕이랑 캐러멜을 샀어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긴장이 풀린 거예요. 그래서 초코파이를 하나. 밥 먹을 때 치즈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아, 그러고 보니 밥이 많이 없네. 아, 근데 계란도 하나밖에 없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사게 됐습니다. 만약에 물이 끊겨버리면 안 되니까 이만 오천 원 정도 정리하고 아마존에서 구급 키트 같은 것도 좀 살게요. 꼭 건전지가 들어가는 걸 사라고. 아, 근데 뭔가 시원찮다. 시원찮아. 괜찮아요. 이건 쓸 일이 없을 예정이잖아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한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음, 그렇게 밝진 않은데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낫지. 요거는 생리대고, 그다음에 충전기 같은 것도 일단은 챙기고, 보조 배터리, 휴지를 넣고. 사실 일본 워홀 생각했을 때부터 오자마자 비상 구급 키트를 사려고 그랬었거든요. 일본에서 파는 그 비상 가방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사려고 그랬었는데 막상 오니까 우선순위에서 밀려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급하게 사게 됐네요.
이 초반에 받았던 외국인을 위한 방재 <laughs> 핸드북을 좀 읽어봤어요. 일단은 필요한 물건이 제일 궁금하니까, 아, 바닥이 두꺼운 신발 없는데, 손전등 사왔고, 아, 긴팔 긴바지 장, 장갑, 장갑 없는데, 헬멧도 없는데, 배낭, 휴대전화 충전기, 라디오, 마실 물이나 음식 등은 삼 인분을 준비합니다. 지진이 일어나면 가스불을 멈추고 신발을 신고 필요한 물건을 챙겨서 걸어서 내려갑니다. 아, 제주카드, 여권 이런 것도 챙겨놔야겠다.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이걸 샀는데 이게 그나마 제일 빨리 배송되는 옵션이라 산 거거든요. 잘 봐보면은 보면은 라디오가 여기 포함되어 있고 물, 근데 오 년 동안 보관할 수 있는 물 오백 밀리리터 네 병. 만약에 당장 지진이 나도 밥을 먹고 힘이 있어야 도망도 치고 버티고 하는 거니까 저는 냉장고를 털었습니다. 아니, 어제 살 때는 분명 한 삼, 사 일이면 왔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다음 달에 온다는 거예요. 긴급 키트가. 원래는 오늘 가고 싶었던 풍경 축제 같은 게 있었는데 다음에 좀 안정되면은 가려고요.
結局普段から地震への備えをするということにまあ尽きるんではない。
저는 용기 내서 바깥으로 나가보려고 합니다. 분명 남들은 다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을 거예요. 친구가 있으면 좋은 그런 리스트들 엔에이치케이에서 공유해준 거라든지 동일본 대지진 때 대피소에서 생활했던 분이 올렸던 글 같은 걸 찾아서 저한테 보내줘가지고 제가 챙긴 게 너무나 턱없이 부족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다시 재충전하러 갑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런 부분은 요란 떨어도 된다. 걱정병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되게 뭘 많이 샀는데 괜히 샀나 싶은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다 요긴하게 쓰일 것이기 때문에 추가로 사온 거는 만약에 쓰나미가 오면 방수팩, 지퍼백, 드라이 샴푸가 물티슈형이 있고 가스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다 사봤어요. 몸 닦는 거 냄새 없는 걸로 사봤고요. 대일밴드 혹시 몰라서 하나 더 사고, 이거는 무슨 트래블 반주예요. 장갑입니다. 호루라기. 소리가 좀 시원찮다. 인적사항을 적어서 이 안에 넣으라는 건가 봐요. 신기하다. 안대랑 대일밴드 조금이랑 귀마개 같은 거 들어있는 세트. 비상식량, 비상식량, 네임펜도 사왔고, 비상물, 건전지로 충전하는 핸드폰 충전기예요. 정말 피치 못할 상황을 대비한 거니까. 가그린, 물티슈 요 정도 샀습니다. 이제 모르겠어요. 이제 뭔 일 있으면 일어나는 거예요. 저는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는 열심히 이곳에서의 삶에 집중할래요. 이 정도면 좀 이제 안심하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생일엔 많이 챙길래.
저 이제 걱정은 오늘까지만 하고 내일부터 멀쩡하게 살려고요.
アビコ先生の漫画を読んですぐ分かったわ。この子は他者と分かり合いたい。けどそれができずに苦しんでる子だって。
너무 예쁘게 생겼다. 그리고 되게 커요. 음, 진짜 쫄깃하다. 음, 맛있네. 오늘 아마사 히카히메 맛이거든요. 오, 설탕 넣고 시럽 넣은 아메리카노 맛이다. 아! 엄마 오면 드려야겠다. 저희 엄마는 저런 거 좋아하거든요. 좀 단맛? 하지만 이게 진짜 맛있으니까 괜찮아요. 진짜 대박이야. 어떻게 여기 이렇게 과일을 썰어 넣을 생각을 했지? 크, 미쳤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空いてる席を好きな席どうぞ。
카나가 너무 메모초. 하겐다즈를 사려고 그랬는데 진짜 바보처럼 상술에 넘어가서 메무초를 받기 위해서 아이스크림을 산 게 아니라 아이스크림을 사려고 했는데 메무초를 주길래 때마침 안 먹어본 두 개 아이스크림이라서 산 거예요. 너무 모든 것이 그 전과 동일해서 좀 당황스러웠어요. 지진이 일어나기 전과 똑같아요. 나는 무서워서 오늘 손전등이랑 일부 비상 <laughs> 여권이랑 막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를 일부 챙겼거든요. 진짜 조금? 왜냐면 이런 걸 안 하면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근데 다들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서 신기했어. 넌 준비했니? 이러니까 아니 이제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오늘도 무사히 살아 돌아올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이렇게 일주일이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짠! 빵을 먹어볼 건데 이게 제가 지나다닐 때마다 오픈 전부터 기다리고 있고 막 그런 거예요. 특히 젊은 여성분들이. 그래서 아 여기, 여기 요즘 핫한 데구나 싶어가지고 꼭 딱 사고서 받아들고 깜짝 놀란 게 너무 가벼워요. 이게 질량이 너무 가벼워서 오, 좀 노란색이네? 맛있다. 음, 달아. 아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그런 초코가 들어있진 않네. <laughs> 알맹이가 생각보다 별게 없네. 일단 그렇게 달지 않으면서 뭔가 익숙한 듯 이게 무슨 초코지? 뭔가 좀 아는 초코 맛이거든요? 되게 진짜 촉촉하고 진짜 부드러워. 막 크림이 막 우와 막 이런 그런 풍족한 맛은 아닌데 뭐 다음에 거길 또 가면 다른 거 먹어보겠다. 하, 바퀴가 나왔어요. 너 어디 갔어? 이거 가지러 간 순간 없어졌어. 아, 화장실 좀 소독해야겠다.
新たな大地震が発生する恐れが相対的に高まったとされるもので、初めて発表されました。
예. 근데 뭐 고양이 토스트기라고 해도 그렇게 대단한 고양이가 되진 않네. 어제 졸려서 나름 일찍 자려고 열두 시쯤에 잔 거 같은데 너무 일찍 깼어요. 그래서 새벽에 씻고 바퀴 새끼, 바퀴 만나고 다시 자서 다시 일어남. 너무 피곤하다는 소리입니다. 지진 난 지 삼 일째 날이거든요, 오늘이. 슬슬 놀고 싶네. 하카타에서 지금 마츠리 중인데 그거 가고 싶다. 방제용 헤루멧도 왔습니다. 오, 신기해. 그냥 뒤집어 쓰면 되나 본데? 자, 비록 화장을 지웠지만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하니까. 의자 그만 좀 삐걱대고.
응? 응? 아, 이걸로 끝인가? 어때요? 어, 오, 오, 어? 되게 안에가 이게 스펀지가 있어서 여기가 엄청 두껍거든요? 머리가 푹 들어가는 느낌은 별로 안 나네. 이렇게 해서 뭔 일 나면 이걸 호로록 뒤집어 쓰고 살아남는 거예요. 신기하다. 이런 것도 사보고 진짜 신기하다. 근데 쓸 일 없을 거예요. 그쵸? 오, 아, 이렇게 해서 뒤에도 이거를, 아, 뒤에도 여기 이렇게 하고, 아, 됐다. 이제 진짜 됐다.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쓰는지 알았어. 지금 스시 주문해가지고 스시로에서 그거 오면은 밥 먹고 그 다음에 대피소 가볼 겁니다. 그것이 오늘의 할 일입니다. 다 했을 때는 벗고, 벗기 전에 이 안을 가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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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래요. 이 안을 누르면 오, 여기서 로크. 이제 좀 든든하네. 아, 가방이 너무 무거운데 잘 넣어야지. 새벽에 진짜 정신없었는데 바퀴벌레 나와가지고. 하, 왜 나오는 거야? 있을 거면 그냥 나 없는 데서 살아. 내 눈앞에 보이지 말란 말이야. 내 눈앞에만 안 보이면 돼요. 제발 나타나지 마. 무슨 오징어 튀김 어쩌고를 시켰는데 이렇게 그림은 되게 컸는데. 잘 먹겠습니다. 이것도 그 첫 주문 할인 쿠폰 있어가지고 그걸로 할인받아서 주문해서 제 돈 이백 엔 정도밖에 안 들었어요. 음, 맛있어, 맛있어. 아까 영상 찍기 귀찮아서 혼자 하나 먹었는데 아, 너무 달고 맛있는 거예요. 큐알 찍고 들어가면 스페셜 애니메이션도 볼 수 있대요. 들어가 볼까? いつも食べてくれてありがとう感謝の気持ちを込めて僕たちが楽しくピノを作っている様子を大公開。 에? <laughs> 음, 옆에 평범하게 생겼는데 초콜릿이 진짜 맛있다. 음. 무서워서 학교 운동장까지 못 가보겠고, 그리고 무서워가 학교 무서워요. 밤에 혼자 학교 무서워. 그래서 어디 있는지 알았으니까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담력 시험한 기분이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 마치 불안한 한 마리의 다람쥐가 된 기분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불안해가지고 또 뭘 잔뜩 사왔다는 말입니다. 아, 밖에서 누군가랑 같이 있으면 그러면은 안 불안하거든요? 근데 집에 혼자 있으면 좀 무서워요. 그래서 자꾸 준비를 하고 싶어져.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먹을 것만 사오는 거예요. 친구가 알려줬는데 요게 진짜 소한테서 나온 우유는 요렇게 돼 있고 뭔가 첨가물이 들어가 있는 거는 그냥 일자로 돼 있다고 하거든요. 여기가 쏙 파여 있는 거는 이제 시각이 불편하신 분들도 이렇게 만져보고 맛있는 우유를 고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래요. 신기하죠? 토마토 크림 소스. 그리고 다음에 도시락을 한번 싸볼까 하고 너무 귀여운 어묵, 토이스토리 어묵을 사봤습니다. 맛있다고 어디서 본 것 같아서 따라서 산 커피 우유. 아마사 히카이메 코히는 도저히 못 마시겠어서 무당 커피 조지아 걸로 새로 하나 사왔고 물도 한 병 더 사왔습니다. 아, 이걸로 또 조금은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집에 뭐가 많으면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이거를 먹어치우는 미션이 생기기 때문에 집에 얼른 돌아와서 해야 할 일이 있고 모르겠어요. 오늘 하루도 또 무사히 살았습니다. 오늘 새벽에 몰라요. 마음이 불편한가? 아니면 그냥 더운가? 아니면 생리! 생리해가지고 마음이 더 그런 거거든요? 괜히 그 전에 더 마음이 그랬던 거고 지금도 괜히 또 그런 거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이게 덥지? 생리하지? 지진 어쩌고 이러지? 이러니까 제가 지금 마음이 꽁기꽁기 했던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 뭐 괜찮겠지 뭐. 근데 날씨가 좀 시원해졌어요. 놀랍게도 지금 밖에 나갔다 왔는데 에어컨을 안 켰답니다. 선풍기만. 그리고 창문 열었다. 날씨가 조금 시원해졌어요. 이거를 먹고 오늘 하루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잘 지내세요.